백 개의 지문, 삼백 개의 문제, 오백 개의 문장. 자연스럽게 문제 푸는 스킬도 늘 것이고 또 공부하는 방법도 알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야. 공부하는 방법을 알게 될 겁니다. 자, 제가 이 교재를 만든 이유하고 교재 공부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제가 사실 이제 독해 스킬들을 가르치잖아요, 그치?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 제목 문제 푸는 법, 그죠? 그다음 빈칸 문제 푸는 법, 순서 문제 푸는 법, 다 문제 푸는 방식이 있습니다. 제목 문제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글의 주제를 파악할 수 있니? 요지를 파악할 수 있니? 글의 대의를 파악하니 이런 말인 거죠. 흔히 그 어떤 그림을 보면, 어떤 내용을 보면 그 안에 세부 내용에 빠져서 이거는 박지성에 관한 글 아니거든요. 축구에 관한 글이거든요. 그래서 박지성을 좁혀보면 이렇게 뭔가 큰 눈을 갖도록 뭔가 크게 눈을 갖는 것을 측정하는 것처럼 대의 파악 문제입니다. 그래서 주로 요제, 요지, 주제 제목 문제인 거죠. 근데 반면 일치불일치는 글의 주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세부 사항들이 많이라는 거죠. 사십 명이니 삼십 명이니. 여러분한테 누가 일을 주는 거죠. 자, 지난주 사망자가 몇 명이냐 했더니 여러분들이 정확히 찾아가지고 삼십 명, 사십 명 정확히 파악하는 게 필요한데 대충 읽은 다음에 많이 죽었어요. 이러면 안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정보 파악력 체크하는 것이 이제 바로 일치불일치 문제. 그다음에 맥락 파악이란 건요, 어떤 이 문장을 가지고 어떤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 그게 이제 바로 글의 맥락 파악하는 문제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다른 능력을 평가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정말 다른 식으로 글을 그동안 읽었냐는 거지. 따라서 그 방향을 올바르게 가자는 겁니다. 올바르게 가기 위해서 독해 스킬을 배우는 거잖아. 근데 그 독해 스킬을 배우는 건 좋은데 독해 스킬 배운 다음에 연습을 안 해. 그냥 또 혼자 문제 막 풀고 있는 거야. 대충 풀고 있는 거야. 원래 풀듯이 막 풀고 있는 거죠. 이렇게 막 푸시면 그 스킬이 연습이 되겠니? 안 되죠. 배운 다음에 그 배운 방식대로 써먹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써먹고 그냥 계속 똑같이 문제 푸는 거야. 올바른 방식이 아닌 상태로 공부하기 때문에 성적이 잘 늘지 않는 거지. 그래서 그런 일을 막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이 올바른 방식으로 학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방식으로 혼자 공부하기 맞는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 이 교재는 독해 level up 일, 일, 삼, 오라는 책인데 이 책이 바로 여러분들이 혼자 공부하도록 만든 책인 거야. 그러니까 이 책을 사실 올바르게 공부하시면 자연스럽게 문제 푸는 스킬도 늘 것이고 또 공부하는 방법도 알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거야. 공부하는 방법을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책으로, 이 책이 사실 백, 백 문제밖에 안 돼. 근데 백 문제를 풀다 보면요, 그 다음에는 어때요? 이 문제랑 비슷한 문제로 이제 다른 문제집을 사더라도 똑같이 푸는 거죠. 그럼 이제 올바른 방식으로 푸는 습관을 들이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 교재의 목적이었어요. 이따 해보면 알 거야. 근데 이 교재도 또 혼자 쓰면 잘 못 쓸 것 같아서 심지어 그래서 제가 수업까지 무료 특강으로 얻는 거야 지금. 이 교재는 해설용 강의가 아니고요. 같이 저랑 학습하는 강의라고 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 문제를 풀지 않을 겁니다. 전 문제 풀면 여러분들이 또 그냥 수업만 듣고 이러고 있는 거야. 아, 맞네. 아, 재밌네. 좋네. 아, 다, 답이 나오네. 아, 신기하네.
그리고 또 끝이야. 그래서 그 달라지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책을 만들었다고요. 그리고 이 책으로 이제 강의할 텐데 전체 문제를 다 해설하지 않고요. 제가 여러분께 이 맛보기로 한번 같이 해볼 거야. 몇 개. 해보면서 아, 저런 식으로 문제를 푸는구나. 그리고 아, 저렇게 풀다 보니까 아, 저 방법이 좋은 것 같네. 그리고 저런 식으로 풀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뭔가 스킬이 생기네. 이런 느낌이 들면 되는 거야. 그런 느낌이 든 상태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매일 나눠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의 이 책은 여러분들 자습용 교재야. 독습용 교재. 강의에 의존하지 않고 혼자 정말 제대로 내가 내 거를 만드는 그런 교재로 꼭 삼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도에서 만든 교재예요. 자, 그럼 이제 이 교재를 여러분들이 하루에 다섯 개씩 하도록 돼 있단 말이에요. 데이 원은 다섯 문제, 데이 투도 다섯 개에서 총 이제 어, 이십 일 완성, 총 백 개의 지문인데 level up 일삼오로 돼 있죠. Level up 여러분들의 수준 높이자는 거고요. 독해 수준 올리고 일삼오의 의미를 아세요? 일삼오의 의미? 여기 일의 의미가 뭐야? 일? 백 개를 말합니다. 백 개. 총 백 개의 지문으로 구성된 책이야, 이 책은. 그래서 일 번부터 백 번까지 총 백 개의 지문이야. 백 개의 지문. 이렇게 지문들이 있어요. 지문들 이렇게. 이해가시죠? 근데 공무원 시험은 한 지문당, 한 지문당 몇 개의 문제 나와요? 하나의 문제. 옛날 시험은 두 문제 나온 적이 있었는데 지금은 한 문제만 나옵니다. 한 문제. 한 문제 나오는데 저는 그럼 되게 이게 비효율적으로 생각해서 이 한 지문당 세 개의 문제를 넣었어요. 세 개의 문제. 가령 제목 문제도 넣고요. 빈칸 문제도 넣고요. 어휘 문제 넣기도 하고요. 또는 문장 삽입 문제 넣기도 하고요. 제목 문제 넣기도 하고요. 문장 제거 넣기도 하고 이렇게 공무원 시험에 나온 모든 유형을 다 집어넣어봤어요. 여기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써먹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총 바로 백 곱하기 삼이니까 삼백 문제가 들어있는 셈입니다. 삼백 문제. 총 삼백 문제인 거죠. 알겠어요? 그리고 원래 공무원 시험의 한 지문은 몇 문장으로 구성됩니까? 대략, 대략 about 텐에서 열 문장 근처거든요. 그래서 짧으면 여덟 개, 아홉 개, 길면 열두 개가 되는 말이야. 근데 그건 여러분들이 너무 연습하기 힘들잖아. 너무 길고 어려우면 힘드니까 일단은 핵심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니까 문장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근데 문장이 많아도 진짜 쓸모있는 문장 몇 개 안 돼. 제일 중요한 문장은 사실 토픽 있는 문장하고 주제문 있는 문장하고 나머지는 다 어, 지금 말한 거 부연 설명하는 거 부연 설명해서 다 중요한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걸 다 제껴버리고 한 지문에 다섯 문장씩만 담았어. 무조건 다섯 문장, 다섯 문장, 다섯 문장. 그래서 모든 지문이 다섯 문장으로 구성됩니까? 그럼 장점이 뭐죠? 장점은 일단 여러분들이 학습에 대한 부담이 줄죠. 아, 긴 지문 보면요. 하나 끝나면 막 진이 다 빠잖아. 근데 하나를 가볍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주로 핵심 중심만 담았으니까 핵심만 볼 수 있는 능력이 길러지겠죠. 그 외에는 버릴 수 있는 여러분들 정말 강약 조절이 가능하죠. 어떤 건 꼼꼼하게 보고 강, 어떤 건 대충 보고 약. 이게 조절이 가능해진 그런 연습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총 오백 문장.
그래서 일삼오예요. 백 개의 지문, 삼백 개의 문제, 오백 개의 문장을 여러분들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 설명드릴 게 있다가 반드시 문제를 다 푼 다음에 이 오, 다섯 개 문장 있죠. 다섯 개 문장을 각각의 문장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끊어읽기 하면서 직독직해 해보시기 바랍니다. 문장 많지 않죠? 다섯 개니까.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책에다가 잠깐 책 보면 일 번 문제 십이 페이지 거기 펴보시면 자, 지문에 문장이 있죠. 공공일 번이라고 써있지. 공공일 번 문장 밑에 자, 영어 문장 밑에 여백이 되게 많죠. 그 여백이 왜 있는지 아세요? 거기다 직접 끊어읽기 하면서 써보라는 거야. 직접 끊어, 문제를 다, 이따 설명드리지만 문제를 다 푼 다음에 문제를 다 풀고 마지막 단계로서 직접 끊으면서 직접 거기 써보라는 거야. 자기도 모르게 엄청나게 많은 연습한 거고요. 삼백 문제 푼 것도 엄청 많은 문제 푸는 거예요. 사실은. 독해 삼백 문제. 그다음에 자, 백 개의 지문을 봤다. 이것도 엄청나게 배경 지식과 독해 지문 분석 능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으로도 정말 엄청난 능력을 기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공부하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여러분들 그 가령 아까 일 번 보고 있는데 일 번 문제 딱 봤어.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야 지금? 바로 처음부터? 반드시 먼저 문제를 읽으세요. 세 문제. 어떤 문제인지 보란 말이야. 어떤 문제인지 보라고. 자, 첫 번째 문제는 요지 문제네. 아, 그럼 토픽과 아이디어 파악해야지. 맞죠? 자, 두 번째 문제는 문장 삽입 문제야. 그럼 주어진 문장 분석해서 위아래 한번 예측해볼까? 그죠? 세 번째 문제는 가령 단어 문제야. 이건 단어는 동의어만 찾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생각한 다음에 즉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문제 유형별 독해 전략을 먼저 수립하는 겁니다. 아, 지문을 어떻게 읽어야지? 생각하란 말이야. 그냥 막 읽지 마시고 어떻게 읽어야지? 생각하는 거야. 근데 거의 비슷하게 읽으면 돼요. 거의 토픽, 아이디어, 부연 설명, 부연 설명은 버려! 이런 식으로 읽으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읽을 전략을 생각하는 거죠. 그냥 막 뒷다 읽지 말고요. 어떤 문제가 있네? 하고 문제 읽는 거야. 이해 가세요? 자, 이렇게 해서 먼저 문제를 읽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문을 읽습니다. 이제 드디어 어떤 문제 유형인지 파악됐으면 지문 읽는데, 자, 지문 읽을 때, 자, 꼭 해야 될 거 세 가지 뭐 있죠? 아까 얘기했잖아. 첫 번째 뭐 하라? 뭐에 관한 글이지? 토픽 잡고 동그라미 주로 동그라미 표시 이렇게. 자, 가령 비타민에 관한 글이야. 아, 좋았어. 그럼 끝이겠어? 비타민에 대해서 도대체 뭘 말하고 싶은지, 비타민의 장점 말하고 싶은지, 비타민의 역효과를 말하고 싶은지, 비타민의 가격을 말할지, 비타민의 발견 역사를 말할지, 그게 궁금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찾는 것이 바로 두 번째, 그 토픽에 대한 아이디어, 주제문을 찾는 거죠. 토픽 아이디어 찾으면 이제 여기다 밑줄 하는 거죠. 밑줄 이렇게 밑줄 하는 거지. 알겠어요? 그리고 아이디어 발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신호들을 보이겠죠. So 나오고요. For example 나오고요. Therefore 나오고요. But 나오고요. 그런 건 이제 세모 표시하면서 표시하는 거야. 그럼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그 다음이 예시인지 부연 설명인지 아니면 비판인지 반박인지.
파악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이제 화학 확인하는 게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토픽과 아이디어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나머지는 다 부연 설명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이해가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지문을 읽어 나가면서 표시하라는 거야. 알겠죠? 그럼 지문을 쑥 한번 훑어볼 겁니다. 다 읽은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돼요? 문제 풀어야지. 이제는 일 번, 이 번, 삼 번의 답을 골라봐야죠. 답을 골라보면 보면 신기하고 신기하게 골라질 겁니다. 이제는. 왜냐면 이런 식으로 하면 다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 풀 때 느끼는 게, 아, 선생님 말대로 정말 동그라미 밑줄 표시하면서 문제 푸니까 다 되는 거라고 느끼겠지. 느끼시면 이제 여러분들의 머릿속에서 이제 그게 확정되는 거죠. 아, 지문 볼 때 이렇게 보는 게 맞네라고 머릿속에 확신 생기는 거죠. 그럼 다른 문제부터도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될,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제 문제를 세 문제를 푸는 거예요. 알겠죠? 자, 문제 푼 다음에는 궁금하지, 답이. 그래서 오른쪽에 정답과 해설을 확인해 줍니다. 알겠어요? 그럼 이제 대부분 공부가 대부분 끝난 거예요. 끝났는데 거기에 아까 말했지만 마지막 하나 더 하면 각 문장 끊어읽기 연습하는 거야. 아까 설명했죠? 각 지문에서 문장 하나마다 밑에 공간이 많잖아. 거기다가 직접 끊으면서 해석 적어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마지막 문장 연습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기를 수 있는 능력. 첫 번째, 문장 해석 능력 길러지겠지. 두 번째, 지문 분석 능력 길러지겠지. 그럼 제가 말했던 공무원 시험 독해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일단 먼저 반드시 매일 학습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사실 알게 모르게 독해 습관이 되게 굳어져 있어요. 그게 좋은 습관이 나쁜 습관은 이미 배어 있으니까 그 습관을 바꾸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바꾸는 게 사실 습관 바꾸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유일하게 바로 여러분들의 독해법을 바꾸시는 방법이 바로 매일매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 세 개, 다섯 개 꼭 하라는 거야. 자, 이해가세요? 가령 오늘 열 개, 오늘 백 개 막 했어, 백 개 했어. 그리고 일주일 동안 안 해. 그럼 전혀 습관이 안, 안 들어. 하나를 하더라도 차라리 백 일 동안 하나는 게 훨씬 나은 거야. 이십 일 단계가 바로 그런 단계야. 이십 일 동안 이걸 매일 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 책이 그런 매일 학습 효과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항상 제가 꼼꼼한 세 가지 분석을 하라고 그러는 건지. 첫 번째가 바로 문장 분석 끊어읽기 하라고 그러는데 이거 아까 하잖아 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지문 구조 분석. 바로 토픽 잡고 주제문 찾고 다 아까 하잖니 아까 다. 마지막 선택지 분석 얘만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건 여러분들이 문제 풀다가 해설지 보면서 선택지 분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다 되는 셈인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제가 말했던 이 두 가지를 꼭 하라고 그랬는데 이 두 가지가 다 되는 게 바로 이 책인 거야. 그래서 이 생각을 가지고서 제가 이 책을 기획하고 만든 겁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건 여러분 적으실 필요 없고요. 제가 말한 대로 아까처럼 스텝 일부터 오까지 공부하시면 이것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다섯 개씩 하시면 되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